안녕하세요. 경제정보알리미입니다. 금일은 지자체에서 모집하는 수급자 및 차상위계층 혜택 네 가지에 대해 빠르게 핵심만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중요한 내용이니만큼 집중해 주시길 바라며 영상을 시작하기 앞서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인천광역시에서는 기초생활수급자에게 찾아가는 세탁 서비스 사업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찾아가는 세탁 서비스란 겨울 이불이나 담요, 패딩, 대형 세탁물 등을 수거, 세탁, 배송하는 서비스입니다. 지원 대상은 기초생활수급자 중 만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 혹은 중증장애인, 쪽방 거주자 등에 한해 서비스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찾아가는 세탁 서비스 지원 금액은 일 인 가구 십만 원, 이 인 가구 십삼만 원, 삼 인 가구부터는 십오만 원 범위 내에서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신청 방법은 십이월까지 거주지 행정복지센터에 방문하여 접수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순천시에서는 현재 수급자 혹은 차상위계층, 한부모 가족, 장애인을 위해 순천시 행복여행 지원사업 상반기 참가자를 모집하고 있습니다. 행복여행 지원사업은 순천시가 신체적, 경제적 이유로 여행이 어려운 저소득층과 저소득 장애인을 대상으로 관내 여행 중 목포, 강진, 장흥, 곡성 중 하나를 선택해 여행을 할 수 있는 사업입니다. 신청 대상은 기초생활수급자 또는 차상위계층 한부모 가족, 저소득 대상자, 휠체어 이동자, 시각발달, 청각장애인 등 보호자를 동반해 거동이 가능하다면 신청할 수 있습니다. 지원 내용은 저소득층은 오감만족 목포여행, 오감통통 강진여행에 참여할 수 있으며 장애인은 장흥 로망스, 섬진강 기차 여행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신청 기간은 사월 이십일일에서 오월 팔일까지 행정복지센터 또는 순천시 관광과에 방문 후 신청하시면 됩니다. 세 번째로 인천 남동구에서는 수급자 또는 차상위계층 산모에게 산후조리 비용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지원 대상은 오월 일일 이후 출산 가정 중 신생아 출생일 기준 여섯 개월 이상 남동구에 거주한 수급자 또는 차상위계층 산모, 일반 가정 중 셋째 이상 출산 산모도 지원할 수 있습니다. 산후조리 비용 지원 금액은 백오십만 원으로 칠 일 이상 산후조리원을 이용한 경우 조리원 퇴원 후 육십 일 이내에 신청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경기도 주택도시공사 지에이치에서는 도내 취약계층의 주거 안정을 위해 기존 주택 매입 입주자 사십육 가구를 오월 십오일부터 십팔일까지 총 사 일간 모집합니다. 매입 임대주택은 다세대 다가구, 오피스텔 등 기존 주택을 경기도 주택도시공사에서 매입해 개보수 후 시세보다 저렴한 임대료로 공급하는 사업입니다. 이번에 모집하는 사십육 가구는 도내 열두 개시 광주, 남양주, 동두천, 성남, 수원, 시흥, 안양, 의정부, 평택, 화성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계약기간은 최초 이 년으로 재계약 시 무려 최대 이십 년까지 거주할 수 있습니다. 입주 자격은 무주택 세대 구성원으로 전년도 도시근로자 가구당 월평균 소득 백오십 퍼센트 이하라면 누구나 신청할 수 있습니다. 입주 신청은 오월 십오일에서 십팔일까지 사 일간 등기 우편으로 접수할 수 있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경기주택도시공사 홈페이지에 방문하여 확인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지자체별로 모집하는 취약계층 혜택에 대해 안내해드렸습니다. 앞으로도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